들어가자. 가보자, 가보자. 치감 무조건 가야겠네.
아니, 빼줬어요, 뺐어요, 뺐어요.
치감 올려주세요.
잠깐.
고려해 볼게요.
맨날 저기
어, 저 알갈이요?
옆에서 살짝.
저거 못 잡아?
패스, 패스.
정신 나갈 것 같아.
아,
포기할 수가 없어. 하루도 맘 편히 잠들 수가 없었는데.
아비.
카드스 멈춰!
아! 아, 싸가지.
오, 퍽. 어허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어,
씨. <laughs> 여기 안 나오면 안 할 수가 없다.
아!
아, 옛날에 루인 시스템 그거 하고 싶다. 다시 그거 롤백하면 안 되나? 만화재생 증가시키는 거.
저 알갈이요.
어우! 저 괜찮아요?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
머리가 띵해요.
<laughs> 머리가 띵.
머리가 띵.
가자, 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가자, 들어가자.
들어가자.
자, 들어가자.
<laughs>
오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어?
아, 이거,
아니, 니달리.
아, 이 게임은,
에임이 왜 이렇게 좋지, 왜 이렇게 좋지, 에임이?
아니, 이 게임은 어떻게 되는 걸까? <laughs> 아, 아파요. 블리츠, 보여줘요. 포경수술 최대 비싸. 그러면 인정.
근데 제 그거 쓸 것 같은데?
아, 얘 웅덩이 빠졌다. 웅덩이 빠졌다, 웅덩이 빠졌다. 아니, 너무,
아, 니달리가 제압이네.
그러니까.
이거 먹고 오면 안 되나요?
갈까요? 갑시다. 저희 휴가 한번 갔다 오죠. 먹어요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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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저의 연애 안 하는데?
요네 피해 있어요. <laughs> 아, 야, 요네 힐해주면 되지. 타릭 있잖아. 타릭 믿어요. 끄면 인정, 끄면 인정. 아유. <laughs> 어? 먹을 사람?
탈익이요.
하이! <laughs> 누가 사랑이 있나 본데요? 그러니까, 하이! 어이구야! <laughs> 아이고야. 덕분에 배려 빠졌네, 가디언, 이거.
나이스!
나이스!
아, 진화해야 되는데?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을까 말까요?
진화 완료.
지나왔뇨? 어우, 까비. 아, 비비고.
막, 블라디가 배리어 들고 있네.
이거 뭐 진화했어요?
저 이거 했어요.
Q, E 진화? 아니, W 진화 해야 돼, W 진화.
아,
네, W 진화 먼저. 잠시만. 어우.
저 살아가려고 살고 싶어서.
베인 깝친다.
아흥.
<laughs> 뭔 소리야? <laughs> 갔네. <laughs>
저걸 못 죽이네. 나이스.
오!
까비, 와.
어, 치명타.
나이스 비아고.
앞으로 비비고 제품만 먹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.
맛있겠다.
먹고 싶다, 비비고만.
비비고 만두가 그렇게 맛있던데.
인정, 인정. 비비고는 왕만두지. 자, 들어가자.
가자.
끌면 인정. 끌면 인정. 아.
일단 끌었잖아요. 인정해줘요.
맞아요? <laughs>
얘도 있는데? 고환?
끌어줘! 미니언 끌지 말고. 불스님, 화 안 나요? 쟤네들 계속 님 때리는데? 아이고야. 아이고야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막혔다.
야, 까비.
어이, 어이.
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<laughs> 그쵸.
아, W 진화야지, W. <laughs> 이거 지금 우리 이렇게 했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W 진화하세요.
다음 턴에 할게요. 아, 저는 저번에 W 했었는데, 살짝, 뭐.
예. 야. 끌면 인정!
어!
까비.
잘했다, 잘했다.
잡긴 했으니까.
그러니까.
나이스.
<laughs> 똥망식 개쎄.
제 거 먹으실 분.
비비건님, 나 궁 있어. 들어가줘야 돼, 들어가야 돼.
까비.
뒤 거 먹죠? 이거 먹고 앞에 것도 먹읍시다. 저기 앞에 쟤네 거.
나이스.
<laughs>
아, 나이스.
아, 어지럽네. <laughs>
잘 뽑았어. 오케이, 나이스.
아, 너무 잘해. <laughs>
나이스. 자,
이러면 궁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? 아씨. 한 번만, 한 번만. <laughs> 한 번만 보여줘.
가자. 뭔가 잘못.
아야, 돼, 맞아, 맞아. 이거 해야 돼. 해야 돼. 비비고 믿어요, 님들아.
와, 까비. 한 틱.
보주나?
어!
아.
점프.
내 두개 한 차례야. <laughs>
점프 조금 더 베인 앞으로 하는 거 고려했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고려했었는데 고려하지 못했구만.
아이씨.
그렇네요.
고려 좀 해주세요.
알겠어요.
네.
고려해 볼게요.
고려대
아.
가고 싶어도 못 가요.
화이팅이에요. 할 수 있어요.
이건 좀, 아, 할 수 있었으면 벌써 했겠죠.
화이팅이에요.
오, 펜타, 펜타, 펜타.
펜타 줘! 펜타 줘! 펜타 줘! 펜타 줘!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, 정신 나갈 것 같아.
과연, 아, 이야,
나이스.
나이스.
인기머링.
이겼다.
지금
이겼다, 이겼다.
대단하다.
저도 이겼다, 이거는.
<laughs>
이거 블리츠인데 그냥 슈레가지. 와, 블리츠 잘했다. 블리츠 캐리. 캐리. 이거, 나 궁 쓰면은 이거, 타리 이거 표식 있는 대로 가요.
오소희.
궁 쓰면. 나한테 오거나.
오소희.
들어가자.
들어가자.
아, 잠깐만. <laughs> 블리츠가 들어갔네. <laughs>
아, 베인 은신.
나이스. 그래도 요네가 야소보단 쉽다, 씨.
아, 그래요?
<laughs>
야스오가 더 어렵지 않나?
전판보다, <laughs> 야소보다 요네가 낫지 않아요, 지금?
그래? 모르겠어요. 다 잘하고 있어가지고.
아, 까비.
어! 아!
메뚜기 컷!
요네 컷.
요네 컷?
메인도 컷!
베인 컷?
그래도 될 것 같다.
다 같이 컷.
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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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.
따라라라따 따라따라라. 야, 뭐야, 왜 이렇게 이쁜 짓 해? <laughs> 뭐야, 무슨 일이야, 이게.
빙빙빙.
던지는 건가? <laughs>
아, 왔다. 아, 빨리.
한 번 더 끌면 진짜 인정.
아, 까비.
아, 역시 기대는. <laughs> 아, 저거다.
아, 맞다.
아, 영혼 먹었는데.
몇 개예요?
벨코즈가 화가 많이 났네.
그러니까. 아, 블리츠도 화가 좀 난 것 같은데. 그랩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.
사운드. 와, 와.
강철의 바람!
역시 한가족이네.
오이!
옆에 베인.
여전히 내 맘속에 베인.
오소희, 고환,
아, 슛 있었어요, 너무.
탈이게요. <laughs> 담대함. <laughs>
저 있어요?
오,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아,
아이요.
됐는데, 이거?
가자!
저 알바리요.
베인!
나이스요.
벽공, 벽공.
나이스요.
다리 캐리어.
감사합니다.
까비.
끝내죠? 뭐야, 이거.
이걸 어째 도와줘야 되지?
고환?
여소, 보여줘! 아, 여소래. <laughs> 오! 안 돼, 그거 멈춰!
와, 얘네 엄청 오래 산다.
어, 살았네? 뭐지?
아, 근데,
저 알바리요. 아,
나이스.
와우!
고환?
아, 아니, 만화가 없어요.
아이고, 메뚜가. 아이고, 메뚜가. <laughs> 그래도, 메뚜기 열심히 해주지 않았나. <laughs>
<laughs>
바로 에이스가 따여버리네.
슬프네.
나비네.
뭐, 청거, 그거 해요, 그거. 징수청 가요.
아, 가긴 할 건데, 지금,
연은 하나 가면, 연은 그거 가면 되는데, 무라마난가?
아, 그거도 같이 가려고.
<coughs> 이거 모았다 같이 가죠, 이거? 괜히 이거.
네, 5대5.
이거 이제 나중에 한 방에 끝나서, 이제 제대로 이제 한 탄만 더 하고, 뭐, 이길 것 같긴 한데.
응, 응.
우리 불치장 힐 좀 해줄게요. 얼마나 차냐, 이거? 300, 체력 66. 아이고야, 메뚜가. <laughs>
제 이름 메뚜기가 아니에요.
메뚜기 아니에요.
나이스.
고환?
지원의 도지스. 이거요, 이거 내가 최소한 이거 라인 살리고. 오. 오, 메뚜기.
<laughs> 오, 세상에.
오. 밀자, 이거. 밀어야 되는데?
못 끝내나요?
피가
밀어! 왜 안 밀어? <laughs> 밀어! 일란 말이야.
없네요.
비가 없네요.
바론가?
아름다운 그. 호호, 어호호. 이거,
어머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멈춰. 미친 카직스 피 차는 거 봐라. <laughs>
고환. 베인 잘랐거든요?
이거,
어, 아이고.
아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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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
이거.
네, 진짜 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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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피해, 피해.
라인 좀 밀고 와주세요.
아,
<laughs>
뭔가 있었나요? 잘 모르겠는데.
<laughs> 와, 비.
평소에 꼭 아무도 안 다쳤어요.
끝났네.
고환.
다이브 하실? 이거 타릭? 타릭 공 다이브 하실? 이거 모여봐요, 모여봐요.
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.
잘 가세요.
이거 타릭공이 쓸모가 없잖아.
아, 근데 이거 안 되네. 이거 무적 그거 안 되구나. 바로 즉사 뜨는구나, 요즘. 아, 뭐야, 블리츠 뭐해. 이기면 10,000원.
이거 타릭 리포시요.
<laughs> 아, 어차피 근데 이길 것 같아서 한 거예요.
그렇대요.
<laughs> 그렇대요, 뭐야. <coughs> 아, 치감을 하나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자, 이제 갑시다. 제대로 합시다, 이제. 아, 누가 영역까지 빨아주는? 난 돈 없어서 영역 못 받는데.
어,
아, 저기요.
네, 오아시스.
타릭 궁 있잖아요.
이것도.
타릭 힐 있는데. 우리 비에고 오나?
저는 뒤에서 자를게요. 은신 써서.
<laughs> 아, 우리 블리츠 언제 끌어주나?
와, 너무 아깝다.
어, 잠시만, 이거. 요네 있으니까 뭐. 궁!
나이스. 대박이다. 어, 저건 단점.
어?
오환?
이거 무지성으로 밀어버렸?
서포 두 명의 대결. <laughs> 진짜,
<laughs>
어떡하면 좋아.
이때 갑자기 억제기가 나온다. 컷!
지. <laughs>
타릭 캐리어.